매칭형이거든. 이 문제를 풀 때 홍콩 달러를 계산 안 하는 방법을 생각해 봤어? 문제를 정확히 이해하면 홍콩 달러를 계산할 필요가 없다고. 먼저 빠른 풀이를 설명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정석적인 풀이를 해볼게, 이 문제는. 먼저 몇 명이 여행 갔어? 4명. 돈 쓴 사람은? 3명이잖아, 3명. 누가 안 쓴 거야? 준이만 안 쓴 거지, 준이. 얘만 안 쓴 거란 말이야. 근데 얘가 지금 돈을 누구한테만 주고 있어? 영숙이한테 딱 한 번 주고 있잖아. 그러면 이 A라는 돈은 얘는 돈을 하나도 안 썼는데 돈을 부담하는 건 전체 비용을 4로 나눈 비용을 즉 균등하게 부담해야 되는 거거든. 이해됐어? 그러면 이 A라는 돈은 1인당 부담해야 될 금액 아니야? 이 금액은 4명이 다 동일한 거고. 이게 보이냐고. 이 문제의 핵심은 이거를 보는 순간 빨리 풀 수 있다고. 그리고 이게 출제 의도고. 여기까지 됐어? 그러면 내가 이거 제목에 써놨는데 이건 매칭형 아니야. 그러면 선택지를 이렇게 볼 수 있냐고. 이 A라는 금액은 54만 원 아니면 30만 원이지. 여기까지 됐어? 야, 그러면 54만 원이야, 30만 원이야? 54만 원이야. 그걸 이해해야 되는데 어떻게 54만 원이냐? 창호가 쓴 돈이 40만 원이란 말이야. 근데 창호가 다른 사람한테 돈을 어떻게 하고 있어? 주고 있잖아. 그게 뭐냐면 창호가 똑같은 돈을 부담해야 되는 거지. 역시 1인당 부담 금액이 있잖아. 그거는 40만 원보다 크다는 거야, 적다는 거야? 크니까 다른 사람한테 돈을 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30만 원 안 된다고. 이해가 됐냐고 이게. 다시 1인당 부담해야 될 돈이 A지. 석훈 여기까지 됐어? 근데 창호가 역시 A라는 금액을 부담해야 되잖아. 근데 창호 얼마밖에 안 썼어? 40만 원밖에 안 썼지? 근데 다른 사람한테 돈을 주고 있잖아. 그게 뭐냐면 창호 역시 부담돼야 될 돈이 더 다른 사람한테 돈을 주는 걸 봐서 40만 원보다 더 큰 돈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됐냐고 부담해야 될 돈이. 그래서 A가 얼마인 걸 알아 우리는? 54만 원인 걸 안 거지. 이걸 이해해야 된다고. 그러면 영숙이 돈 얼마 썼어? 120만 원 썼지. 영숙이 역시도 부담해야 될 돈은 54만 원이잖아. 비단 영숙이뿐만 아니라 기호, 준이, 창호 다 54만 원 부담해야 되는 것이고. 그러면 빼면 얼마야? 66만 원이지. 영숙이가 다른 사람한테 받아야 될 돈이 66만 원이라고. 그러면 여기서 얼마 받았어? 54만 원 받았지. 그럼 여기서 얼마 받아야 돼? 12만 원 이렇게 받아야지. 이해됐어? 여기서 54만 원 받았으니까 이렇게 두 개 더해서 66만 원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영숙이가. 이해됐냐고 여기까지. 그러면 창호는 이렇게 12만 원 줬잖아? 그럼 얼마 부담한 거야 여기까지? 52만 원 부담한 거지? 창호 얼마 부담해야 돼? 54만 원. 그러니까 이거 얼마 돼야 돼? 2만 원. 이렇게 정답 1번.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이 문제가. 출제대가 굉장히 명확한 문제라고.
됐어? 됐어? 어디 안 돼? 빨리 얘기해.
준이 영수까지는 이해됐거든요.
응.
네, 근데 창호 영숙을 좀 한 번만 더
창호가 40만 원 썼잖아. 그지?
예,
창호시 부담해둘 돈이 얼마야?
창호 창호.
54만 원이지? 영수에도 부담할 돈이 54만 원이지? 그러면 66만 원을 다른 사람한테 받아야 되잖아. 근데 영숙이 이미 이쪽에서 54만 원 받았지? 이쪽에서 받는 거 합쳐서 66만 원 돼야 되는 거잖아. 여기 12만 원이라고. 됐어? 그러면 창호는 40만 원 썼고 이쪽 12만 원 줬으니까 52만 원 부담한 거지? 창호 부담할 돈 역시 54만 원이잖아. 여기 2만 원 돼야지 이렇게. 이랬어 이러면? 됐어? 이렇게 풀면 되는데. 야, 근데 시험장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못 풀 가능성도 많잖아. 그럼 그냥 힘으로도 풀어야지. 힘으로 푸는 연습을 해볼게. 봐봐. 그거는 근데 선택지를 보지 않고 푸는 건데 그렇게 풀길 바라진 않아. 근데 뭐 시험장에서 베스트한 방법이 안 떠오를 수 있으니까. 야, 먼저 이거 얼마냐? 40만 원, 120만 원. 요 돈을 뭐로 바꿔야 돼? 원화로 바꿔야 되는 거지? 모아봐. 600, 600, 600 얼마야? 1800, 700 더해서 얼마? 2500, 1000 더해서 3500, 요거 더해서 500이니까 4000달러. 됐어? 홍콩 달러 4000달러잖아. 전문용어로 홍달이라고 그러잖아. 4000불이고 1달러 얼마야? 140원. 이렇게 쓸까? 140원 per 달러. 됐어? 그러면 잘 봐. 요렇게 이렇게 소거되니까 원이 도출되는 거고 14 곱하기 4 하면 얼마야? 14에 2배 2배지? 28, 56. 됐어? 56이고 10의 몇 승이야? 여기 공 3개, 여기 공 하나니까 10의 4승이지. 요게 뭔데? 만이지. 그럼 얼마라는 거야? 56만 원. 이렇게 쓰는 거지. 이렇게 됐어? 이 계산이 그렇게 어렵진 않아. 56만 원이고 요게 두 개 더하면 얼마냐? 160만 원이지? 이렇게 더하면 216만 원 이렇게 되는 거지. 이걸 뭐로 나눠야 돼? 4. 됐어? 216을 4로 나누는 건 반의 반이지. 반이 얼마야? 108. 그거의 반은 54만 원. 아, 이게 54만 원이구나. 이렇게 바로 구할 수 있다고. 그 다음부터 풀이가 똑같잖아. 그지? 여기 얼마 받아야 된다고? 120만 원에서 54만 원을 뺀 66만 원 받아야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 얼마 돼야 돼? 12만 원 이렇게 되는 거고, 얘 40만 원 썼으니까 이렇게 해서 52만 원 부담했으니까 여기 얼마? 2만 원 이렇게 되겠다. 정답 1번 이렇게 하면 되거든. 됐어? 크게 차이는 없는데 둘 다 아시면 좋겠다. 됐지?